이번 문제는 도형이 나왔을 때 지금처럼 삼각형 ABC에서 각 변 AB라는 길이 그리고 DC, DB라는 길이들이 주어졌을 때 지금처럼 세타라는 값에 탄젠트 세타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나왔어. 탄젠트 세타의 값을 구하여라. 그러면 제일 먼저는 직각삼각형을 찾아주는 거야. 어떠한 직각삼각형이 있냐? 첫 번째, 이러한 직각삼각형이 있겠지, 그치? 그랬을 때 요 각을 알파라고 잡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서 하나 알 수 있는 게 탄젠트 알파라는 값은 얼마라고 표현 가능한 거야? 3분의 2라고 표현이 가능하고요. 두 번째 직각삼각형이 있네. 어떠한 직각삼각형? 커다란 ABC라는 직각삼각형이 있을 거고요. 각 A를 선생님이 베타라고 잡으면 3, 이 길이는 얼마? 5. 그래서 탄젠트 베타라는 값은 얼마가 된다? 3분의 5가 되더라 라는 거죠. 이제 문제 해결해 가는 거야. 세타라는 애는 자, 여기까지가 베타기 때문에 세타라는 각은 뭐와 같아? 베타에서 알파를 빼준 값이 된다라는 거죠. 그치? 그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탄젠트 세타는 탄젠트 베타 마이너스 알파니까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에 의해서 1 플러스 탄젠트 베타 탄젠트 알파 분의 탄젠트 베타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의 형태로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이제 각각의 3분의 2와 3분의 5의 값을 대입해주면 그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탄젠트 값이다 라는 거야. 이해합니까?